할렐루야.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백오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님 생각하기 세 번째 시간으로 사랑의 예수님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어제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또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계시지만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셔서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께서 작은 지구 안으로 또 더 작고 연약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우리 사람들도 못 살다가 잘 살게 되는 것은 쉬워도 잘 살다가 못 살게 되면 굉장히 괴롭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신데 그 모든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낮고 낮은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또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이 어떤 곳입니까? 이 세상이 예수님께서 그 귀한 목숨을 버려도 될 만큼 가치 있는 곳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더럽고 추악한 곳 아닐까요? 폭력과 음란함과 거짓과 미움이 가득 찬, 그래서 어둡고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곳이 이 세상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억울하게 욕을 먹기도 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둘러보십시오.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아니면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더 많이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이기적인 동물들입니다. 내가 먼저이고 내 이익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서로 내 밥그릇 지키기 위하여 으르렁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이 세상은 이처럼 추하고 더러운 곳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 더러운 곳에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 이유는 사랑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하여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우리의 모습은 잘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진 것도 없고 힘도 없고 선한 것도 없고 착한 것도 없고 거룩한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는 당신의 목숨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우리를 소중하고 가치 있고 사랑스럽게 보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윌튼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귀한 목숨을 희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넘치도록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솟아나고 있습니다. 세상의 고단함 속에서 지치셨습니까? 세상의 냉정함과 매정함 속에서 홀로 외로이 눈물을 훔치고 계십니까? 코로나 팬데믹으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여 자존감이 땅에 떨어지셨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메마른 감정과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형편들을 새롭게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능력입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시 힘을 내시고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시 힘을 내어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은 내 안에 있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밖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세상을 사랑하면 내 안에서 새로운 힘과 능력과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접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섬기고, 사랑으로 손을 잡아주고, 사랑으로 용서하고, 사랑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이 더 큰 힘을 나타내어 내 삶의 형편도 새롭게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는 여러분 자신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대상은 여러분 각 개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만큼 나라고 하는 존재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목숨을 기꺼이 희생할 정도로 나는 가치 있는 존재이다 라는 것을 꼭 믿으셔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새로운 영적인 에너지를 발휘하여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좌절하거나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기쁨과 감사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윌튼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감정도 메마르고 희망도 사라지고 능력도 약해져서 세상에서 살아남는다라는 것이 무섭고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는 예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과 동등됨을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희생하셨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의 힘입니다. 그 사랑의 힘이 우리를 감싸고 있으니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시 일어나 이 어둡고 험한 세상 속에서 승리를 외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